파이팅 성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신록이 날로 녹색으로 짙어가는 요즘 곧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지요. 주변 정리 잘 하시고 건강도 유의하셔서 더위를 잘 견뎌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방송 진행에 이건희 인사드립니다.
전신자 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년도 더위가 아주 심할 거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피서 계획 잘하고 계신지요? 마침 성북구에서 금년 삼척 수련원 운영 안내를 공지하였습니다.
네.
2022년 성북구 삼척 수련원 운영 안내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벌써 이제 그 뭐 계획들 많이 세우실 텐데 성북구에서도 아주 굉장히 단단하게 운영 계획을 세웠네요. 구민 여러분이 편안하고 안전한 휴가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 구 자매 결연 도시 삼척에 위치한 성북구 삼척 수련원을 안전관리 및 방역 수칙을 준수하며 운영하고자 합니다. 구민 여러분의 이용 신청과 성원 바랍니다.
네, 운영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영 기간은 2022년 7월 13일 수요일부터 9월 29일 목요일까지 총 37회차인데요. 1회당 2박 3일이 허용됩니다. 그런데 30회차 9월 9일부터 9월 11일까지 그리고 31회차 9월 11일에서 9월 13일은 추석 연휴 기간이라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아, 벌써 추석 얘기가 나오니까 <laughs> 참 해가
예. <laughs> 그리고 운영시설은 총 33개 동으로 회차별 33세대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캠핑용 데크가 24개, 방갈로가 9개이며 객실 선택은 현장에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청 자격은 성북구 주민 및 단체가 허용됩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등록지 동주민센터나 혹은 구청 홈페이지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네. 이제 성북구 주민들만 신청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네. 아, 좋은 동네예요, 성북구. 신청 및 접수는 선착순입니다. 동주민센터 방문 신청 각 동주민센터 회차별 1회동입니다. 22년 7월 1일부터 7월 8일 토일 제외한 평일 근무 시간은 9시부터 18시 중 접수 가능합니다. 구 홈페이지 인터넷 신청 회차별 13개동입니다. 22년 7월 20일부터 운영 종료 시까지입니다. 사용료는 3,000원, 한 개당 1박 기준입니다.
이용 시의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방역수칙 준수를 협조합니다. 실내 및 실외에서 다른 사람과 2m 이상 거리 유지가 되지 않는 경우 마스크 착용을 협조드리며 수련원 인근 해수욕장 한재 및 상맹방은 2022년도는 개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 대체 해수욕장으로는 하맹방 해수욕장과 맹방 해수욕장이 있는데 수련원에서 3.5km 거리 이내라고 합니다. 이용 예약 확정 후라도 코로나 상황에 따라 운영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네. 22년 삼척 수련원 회차별 일정입니다. 위치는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 상맹방길 398에서 4호입니다. 상맹방리 266-7입니다. 운영기간은 22년 7월 13일 수요일부터 9월 29일 목요일까지고요. 이용기간은 1회 2박 3일, 1세대 1회 한해 있습니다. 시설 현황은 수용 인원은 33개동 130여 명이 1일 할 수 있고요. 이용시설은 총 33개동 캠핑용 테크네 텐트 24동, 방갈로 9동입니다. 객실 선택은 현장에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부대 시설은 공동 샤워장, 남녀 화장실, 주차장, 음수대 등입니다. 입퇴실 시간은요. 입실은 이용 시작일 14시부터이고 퇴실은 이용 종료일 12시까지입니다.
이용 신청과 접수할 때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용 신청자 유의사항은 이 시설은 성북구민, 성북구에 주민등록이 된 거주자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민등록지 관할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하시거나 또는 홈페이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단 1세대 1회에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각 동별로 회차별 한 개씩 접수하여 선착순으로 배정 후 대기 신청번을 수합하여서 회차별 배정이 최종 확정됩니다. 대기 신청은 5명까지 가능합니다. 텐트 및 방갈로 적정 이용자 수는 성인 기준으로 3인 내지 4인이며 최대 5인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확정된 회차에 이용하지 않으실 경우는 이용 자격이 상실됩니다. 성명, 주소, 생년월일 및 휴대번호를 반드시 기재하여 주시기 바라며 연락이 불가능할 경우는 이용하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신청서 접수 시 유의사항입니다. 동주민센터 담당자에게 해주셔야 되고요. 동주민센터 접수번호 부여, 동번호 접수 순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번호는 직제순으로 01부터 20 부여고 예성북동 1번 접수자는 01에서 1, 접수증 날인입니다. 접수증 날인은 신청서와 접수증 사이 점선 부분 동장 직인 간인. 신청서 접수 시 담당자는 접수 대장에 등재, 결격 사유가 없으면 회차별로 신청 선착순 한 명을 이용자로 확정하여 신청인에게 통보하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대기 신청은 5명까지 접수 대장에 등재, 비고란 대기를 기재해야 합니다. 대기 신청 접수 대장 등재 후 행정지원과 담당자에게 내무 메일로 통보, 익일 10시까지입니다. 신청서의 이용시설 번호는 삼척수련원 관리 직원이 현장에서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용세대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실은 이용 시작일 오후 2시부터이며 퇴실은 이용 종료일 12시입니다. 시설 이용 시 취사 도구와 침구류는 반드시 개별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시고 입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방역수칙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관할 동주민센터나 성북구청 행정지원과 전화번호가 2241번에 4322번입니다.
네.
네, 이토록 성북구 삼척 수련원의 이용 안내를 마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 신청 기간은 7월 1일에서부터 7월 8일까지고 이용 기간은 7월 13일에서부터 9월 29일까지이니까 명심하셔서 즐겁고 행복한 피서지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건희였습니다.
전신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